안녕하세요. 경력 이십오 년 이상의 미국 변호사 김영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미국 변호사 준비생들을 지도하면서 그 지도 과정 중에 중요한 피드백 과정, 네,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음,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미국법을 공부하면서요, 그거에 대한 네, 리포트를 하고, 그리고 제가 답변하고, 또 공부하면서 궁금한 점에 대한 질문을 하면 또 제가 답변하는 어, 과정을 이메일로 주고받는데요. 자, 한 연구생은요, 미국 변호사 되고 또 그 된 이후에 로펌이나 뭐 트랜스퍼, 취업 문제로 또 추가로 뭐 몇백 건 어, 이메일 상담을 주고받은 거 합하면 천구백구십칠 건을 이메일로 주고받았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면요. 네, 여기 보이시나요? 총. 네. 총 메일 수. 왼쪽 상단에 보면 김세종. 네, 김세종 연구생이 천구백구십칠 건 총. 네, 검색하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김세종 연구생은 네, 본인이 자기 이름을 공개하고 성공, 코아벨스를 통해서 성공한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기 때문에 어, 감사하게도 이름을 공개하고 또 이렇게 이메일로 총 주고받은 수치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자 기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코아벨스에서 일단 등록한 다음에 자기 혼자서 그냥 막연하게 동영상 보고 자기가 잘못된 해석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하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질문하고 끊임없이 답변을 받고 끊임없이 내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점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그렇게 해서 판결문 공부, 그 다음에 brief 써서 제출해서 피드백 받고, 매 과목 시험을 보고 공부하면서 내가 혹시 부족한 게 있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나, 잘못된 길을 걷고 있지 않나, 이런 거에 대한 점검을 이메일을 통해서 끊임없이 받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칠 건이나 이메일을 주고받게 되는 것입니다.
쿠아베스 연구생이 돼서요. 어, 저의 제자가 되면 저는 언제나 친구처럼 멘토처럼 여러분들의 질문에 답변을 하기 때문에 네, 미국 변호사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포기만 하지 않으면 중간에 제가 내버려 두거나 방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질문을 스스로 하는 시스템이죠. 제가 억지로 끌고 가진 않습니다. 대신에 네, 자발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데 누구한테 질문을 해야 하지? 막연한 많은 지원자들이 있어요. 그 지원자들은 저에게, 저의 제자가 돼서 끊임없이 질문을 해서 해결책을 얻고 궁금증을 해소하면서 아, 이렇게 공부하는구나 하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터득해서 미국 로스쿨로 가거나 미국 변호사 시험에 패스하게 되는 겁니다. 아, 정말 저는 진짜 자주 오랫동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 제자들이 너무 부럽다. 제가 로스쿨 가기 전에는 이렇게 멘토링 시스템 없었고요. 멘토도 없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로스쿨 가서 맨땅으로 헤딩하기. 그렇게 해서 버텨내고 이겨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겨낼 수 있었던 원동력은 그렇게 한국에서 법 공부가 암기 위주라 너무너무 하기 싫었죠. 하루에 열두 시간씩. 부모님 때문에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억지로 억지로 했지만 이렇게 미국 로스쿨 가서 준비도 없이 갔지만 제가 미국 법이 너무 재밌어서 외우지 않는 공부, logical reasoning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두는 판결문, 실제 사건 분석 공부가 너무나 재밌어서 정말로 미치게 공부를 해서 서바이벌하고 잘하게 되었고 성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멘토로서 지난 이십오 년간 스스로 질문하는 많은 제자들이 미국 변호사가 되었어요. 공부 안 하려고 하는 학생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고 싶어 한다. 계속 질문한다. 네, 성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끊임없이 올바른 길을 안내하고 끊임없이 답변을 해주거든요. 네, 저는 항상 질문을 안 하는 게 답변, 저 답답할 뿐이에요. 그건 주입식 공부에 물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그 주입식 공부에 벗어나고자 노력하면서 스스로 아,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질문하는 어째서일까? Logical reasoning에 초점을 맞추면서 하는 공부. 무조건 그런가 보다 하고 받아들이는 공부가 아닌 이렇게 자발적으로 question이 생기는 이런 학생들을 장려하는 시스템을 지난 이십오 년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한 연구생이 천구백구십칠 건이나 메일을 주고받아서 너무나 자랑스러운 미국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멘토가 필요하시면 코아벨스의 김영기 변호사에게로 오시면 미국 변호사 될 때까지 제가 멘토가 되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